쌍곡선의 정의 활용, 이 차 곡선이 주어질 때. 자, 백십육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같이 두 초점 F, F-를 공유하는 타원과 쌍곡선이 서로 다른 두, 어, 네 점에서 만날 때, 자, 타원과 쌍곡선의 고, 교점 중 제일 사분면에 있는 점을 P라고 할 때, 피에프 제곱 마이너스 피에프, 어, 피에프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피에프의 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자, 피에프 다시를 우리가 X라고 하고 피에프를 Y라고 합시다. 그럼 쌍곡선의 정의 혹은 타원의 정의에 따라서, 자, 타원의 정의에 따라서 X 플러스 Y는 어, 장축 이에이가 되죠. 자, 그러면 타원에서 지금 A 제곱이 육십사고요. 어, 그러면 A는 팔이 되겠죠. 그러면 이 X 플러스 Y는 십육이 됩니다. 자, 그리고 쌍곡선의 정의에 따라서 어, x 마이너스 y가 자, 이에이가 돼야 되죠. 자, 그러면 이에이가 이번에는 십육이니까 A는 아, 이에이가 십육, A 제곱이 십육이니까 A는 사가 됩니다. 그러면 x 마이너스 y는 팔이 되겠죠. 자, 이때 어, x, 피에프 다시의 제곱이 x의 제곱이고요. 피에프의 제곱은 y의 제곱입니다. 그러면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가 되죠. 합차하게 되면 자, x 플러스 y가 십육이고요. x 마이너스 y는 팔이니까 곱해서 구십육이라는 값이 나옵니다. 자, 백십팔 번 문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같이 두 점 이, 영과 f 다시 마이너스 이, 영을 초점으로 하는 타원과 쌍곡선이 이, 일에서 만날 때, 자, 쌍곡선의 꼭지점 A, 타원의 한 꼭지점을 B라고 할 때 에이비의 길이는, 자, 요 길이는, 자, 우리가 요 B에서 오비에서 오에이를 빼주겠습니다. 오비에서 오에이. 자, 오비는, 자, 오비는 이 장축 길이의 반입니다. 그죠? 자, 장축이 이에이죠. 얘의 반입니다. 그러니까 A가 되죠. 자, 그러면 이 장축 길이를 우리가 어떻게 구할 거냐? 자, 쌍곡선의 정의에 따라서, 아, 타원의 정의에 따라서 피에프 다시 플러스 피에프가 이에이가 되죠. 자, 그럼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자, 피에프 다시 피에프.
자, 피에프 다시는 자, 루트 자, x좌표의 차의 제곱, 자, 얘가 마이너스 이 영이니까 어, 십육이 되고요. y좌표의 차의 제곱은 일이 됩니다. 그러니까 루트 십칠이 되겠죠. 자, 그리고 피에프는 자, 이 점이 이 영입니다. 그죠? x좌표의 차는 영이 되네요. 자, y좌표의 차의 제곱은 일입니다. 그죠? 자, 얘 일이 되죠. 그래서 피에프 플러스 피에프 다시는 루트 십칠 어, 플러스 일이 됩니다. 그럼 쌍곡선의 정의에 따라서 피에프 다시 마이너스 피에프는 자, 얘도 주축이 되죠. 주축. 요 길이가 됩니다. 그죠? 요 길이. 자, 그러면 어, 피에프 다시 마이너스 피에프가 이에이가 돼야 되죠. 자, 이에이가 루트 십칠. 자, 얘는 차니까 마이너스 일이죠. 그러면 여기서 a 값은 이분의 루트 십칠, 자, 구분할게요. a 다시라고. 루트 십칠 플러스 일이 되고요. 자, 요 a 값. 자, a 값은 바로 요 길이입니다. 요 길이. 주축의 반. a 다시는 이분의 루트 십칠 마이너스 일이죠. 자, 둘의 차를 구하면 됩니다. 그죠? 이 길이에서, 어, 요 길이에서 요 길이를 빼는 거니까 장축의 반. 그러니까 이분의 루트 십칠 플러스 일에서 주축 길이의 반을 빼면 됩니다. 루트 십칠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이분의 이가 돼서 최종적으로 일이라는 값이 나옵니다.